42쪽에 4-1번 별의 등급 m과 별의 밝기 i 사이에는 다음과 같은 관계식이 성립한다. M은 마이너스 2분의 5 로그 i 플러스 c. 2등급인 별의 밝기는 7등급인 별의 밝기 몇 배냐? 지금 i가 별의 밝기죠?
네.
그러니까 2등급의 별의 밝기를 i2라고 해볼까? 그럼 7등급의 별의 밝기를 뭐라고 해볼까? i7이라고 해볼까?
네.
얘는 얘 몇 배냐 이 말이잖아.
네.
얘는 얘 몇 배냐, 몇 배 이거 구해야 되지.
네.
그러면 얘를 이 밑으로 보내면 어떻게 돼? 그럼 그게 A지. A가 얼마야? i7분의 i2가 몇 배죠?
네.
이걸 구해야 돼. 몇 배를 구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 넣어야죠. 어떻게 넣어? 그 M이 등급이라며. 넣으면 어떻게 돼? 이렇게 해볼까? I2, I7. 오케이. 자, 2등급. 2등, 이게 등급이라며. 그 M이 2야. 2등급은 로그 I2 플러스 C 이렇게 되겠지.
네.
7등급은 7은 마이너스 2분의 5 로그 I7 플러스 C가 되나?
네.
근데 이 모양을 내야 되잖아. 그러면 이거 로그는 빼기를 하면 어떻게 돼?
나누기.
나누게 되잖아. 그걸 노리는 거지. 어차피 빼기 하면 상수도 없어질 거 아니야.
네.
2 빼기 7 뭐야? 마오지?
네.
자, 그럼 똑같은 마이너스 2분의 5잖아.
네.
똑같은 마이너스 2분의 5는 묶자고. 그래서 로그 i2에서 뭐? I 로그 i7을 빼는 거잖아. 맞지?
네.
이건 없어지고. 그럼 어떻게 돼? 이거 귀찮으니까 양변에 마마 플러스 해주고 5도 약분하고 2도 1로 가면 2는 이렇게 됩니까?
네.
근데 이거 빼기는 뭐? 진수에 나눗셈. i7분의 i2 돼야 안 돼?
돼요.
되잖아. i7분의 i2. 나 지금 이걸 구해야 되잖아요. 몇 배인지.
네.
이거잖아. 상용로그 밑이 얼마? 10이지? 10이야. 그럼 얘네가 뭐길래 2가 나왔을까? 밑이 10이라고.
네.
지수가 2라고. 그게 요거라고.
네.
얼만데? 100이잖아.
아.
100배.